안녕하세요. PetHolic 티비 아리입니다. 저번 주에 신발과 기타 준비물을 마지막으로 음, 산책 준비를 끝냈죠. 아리랑 함께 산책을 가보려고 했으나 두둥! 비가 며칠 동안 내리는 바람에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준비한 코티지 치즈 만들기! <laughs> 아리 생일 특집에 단호박 케이크 만들기 했었잖아요. 거기에 데코용으로 쓰인 흰 그 무언가와 마지막으로 아리가 먹었던 특식 주스가 바로 코티지 치즈와 유청이에요. 레시피가 엄청 간단해서 백 번 만들 수 있겠지만 귀찮아서 한 번만 만드는 그 코티지 치즈, 재료는 우유, 그리고 레몬액, 그 주스 만들 때 쓰는 레몬 농축액 같은 그런 그거, 또는 진짜 레몬즙, 또는 부엌에 있는 식초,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강아지는 사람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하는데 사람 우유로 만들어줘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 강아지는 유당 분해 효소가 없어서 사람 우유 급여 시에 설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코티지 치즈를 만드는 과정에서 유당이 대부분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안심하고, 음, 급여하셔도 좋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면, 어, 유당이 안 들어있는 lacto free 우유나 유당 분해 효소가 들어있는 이런 반려동물용 우유로 만들어 보세요인데, 반려동물용 우유로는 치즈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여러 우유로 코티지 치즈 만들기 실험! 와! <laughs> 일단 백 퍼센트 성공하는 사람 우유, 그 다음 반려동물 우유, 그 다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망할 것 같은, 음, 음, 그런 분유, 강아지 분유로 만든, 음, 강아지 분유로 코티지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유로 치즈가 만들어지면은 대박 반전! 어, 좀 바보 같은 그런 실험이긴 하지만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냄비에 우유를 붓고 싶은 만큼 붓고 불을 켭니다. 그리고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뭔가 보글보글 끓는 것 같으면 불을 살짝 좀 줄이고 식초를 얼만큼 붓느냐? 그냥 찌르륵 부어주세요. 그리고 저어주세요. 아, 뜨거워. 뭐 튀겨 막. 그리고 저어줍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안 뜨거워. 어떡해요. 뜨거워요. <laughs> 뜨거워. 오! 왜 이래.
끓는데 뭔가 이렇게 국물이 투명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식초를 적당히 넣으신 거고, 아니면은 조금 더 찌록 넣고 섞어주, 섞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몽글몽글한 코티지 치즈와 유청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laughs> 보이지 않아. <laughs> 안 보여. 오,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다시 보이시죠? 이렇게 유청과 치즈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불을 끄고, 음, 이렇게 완성됐으면 불을 끄고 거름망이나 뭐 그런 뭐 그런 거 있죠? 그거 뭐죠? 다시마 팩? 음, 그런 걸로 하셔도 좋아요. 국물 버리지 마세요. 치즈도 버리, 버리지 마시고. 자, 따라주세요. 따라줍니다. 안 떨어진다. 그리고 안 떨어진 것은 손가락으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손가락으로 긁어서 싹싹 긁어서 거름망으로, 거름망으로. 그리고 코티지 치즈가 지금, 음, 유청에 젖어 있기 때문에 물을 좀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완성! 오! 자, 그 다음 반려동물용 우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어, 안 흘렸어. 그래서 적당량 부어주시고, 뭔가 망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냄새는 별 냄새 안 나요. 그리고 불을 켭니다! 따! 그리고 마찬가지로 끓여주세요. 우유가 뭔가 끓는 것 같다! 어머, 뜨거워! 하면은 바로 재빨리 식초를 꺼내서 얼만큼? 찌로록만큼 찌로록 하고 섞어줍니다. 오, 뭔가 이상해요. 오, 뭔가 이상해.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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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조금 더 넣을까요? 찌로록. 오! 오! 오, 된다, 된다! 오! 오, 되네. 오! 와! 어, 식초 많이 넣는 것 같아. 식초 냄새 난다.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짜잔! 이렇게, 이렇게 맑은 유청과 뭔가 일반 사람 우유로 만든 것보다는 좀 붉은 그런 치즈가 완성됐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거름망에 붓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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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남은 치즈도 싹싹 긁어 모아다가 거름망에 투척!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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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거름망 빼서, 와! 따라오지 마. 빼서 어떡할까요? 국물을, 유청을 빼주세요. 그냥 내버려두면 빠지겠죠? 끝! 반려동물 우유도 치즈 만들기에 성공했습니다. 와, 성공했어요. 와, 좀 긴가민가 했지만 이렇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분유마다 음, 물에 타는 비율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먼저 뒤쪽에 설명서 보시고 그리고 물에 타주세요. 응. 뭐가 떨어진 거지? 이렇게 해서 분유를 녹여줍니다. 이렇게 물에 탄 분유를 냄비에, 아, 무거워! 부어주세요! 아, 컵이 너무 무겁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무, 불을 켭니다. 얍. 아, 끓여주세요, 이제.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왜 이렇게 뜨거워. 뜨거워. 이제 우유가 끓기 시작하죠. 아, 뜨거워. 끓기 시작할 때 또 식초를 쪼로록 쪼로록 넣고 그 다음 섞어주세요.
어? 뭔가, 어, 뭔가 될 것 같은데? 어, 될 것 같은데? 식초를 좀 더! 찌로! 와! 와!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돼? 조금 더 넣겠습니다. 뭐야 이게? 와! 엄청, 엄청난데? 헐! 헐, 헐, 대박! 와, 대박! 헐, 와! 예상치도 못한 결과! 와, 와, 어떻게 이렇게 돼? 보이시나요? 치즈가 <laughs> 만들어졌습니다. 음, 실패할 것 같았는데, 어, 만들어졌네요, 그래도. 엄청 신기하네. 치, 어? 아닌데? 뭔가 다 풀어지는데? 뭐지? 이상한데? 아까 뭔가 많았었는데 왜 다 풀어지지? 뭐지? 더 끓여볼까요? 아이고. 좀 더 끓여볼까? 뭐지? 된 건가? 이게 뭐지? 아까 뭔가 헐, 헐 대박이었었는데 뭐지? 이게 치즈인가요? 분유가 뭉친 건가? 아니 이게 뭐 시, 식초를 좀 더 넣어볼까요? 점점 이상한, 이상하게 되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으니 불을 끄고. 뭐지 이게? 이거 된 건가? 이게 된 건가? 일단은 거름망에 뭔가 이상하지만 거름망에 붓겠습니다. 졸졸졸졸졸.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왜 안 내려가죠? 젓가락으로 한번 열어볼까요? 아! 젓가락으로. 무서운데? 이거 뜨거울 것 같은데? 손으로 못 만질 것 같은데? <laughs> 들어서 뭐죠? 왜 이거 얘는 왜 이렇게 고여있죠? 어, 뭔가 있는데 분유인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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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진다. 아, 쏟아진다. 아, 쏟아진다. 안 돼. 일어나. 기운 차리세요. 다시마팩. 안 돼. 일단 거름망을 이동시키겠습니다. 냄비로. 정정정정정정정정. 깡. 어찌됐건 분유로도 치즈를, 음, 만들 수가 있었네요. 엄청 신기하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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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사람 우유랑 강아지용 반려동물용 우유랑 뭔가 느낌 달라요. 얘는 뭔가 좀 찌덕찌덕하고 물이 잘 빠지지도 않아요. 이게 먹어도 되나? 이렇게 치즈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음, 얘는 사람 우유로 만든 치즈고요. 얘는 이제 반려동물용 우유로 만든 치즈, 그리고 얘는 분유로 만든 치즈예요. 음, 분유로 만든 치즈고, 되게 처음 막 끓이고 이랬을 때는 진흙 같은 느낌이었는데 물을 좀 빼고 나니까 완전히 치즈처럼 음, 좀 단단하게 변했죠. 어, 실패할 것 같은 분유로 치즈가 만들어져서 엄청, 음, 신기했어요. 치즈는 간식으로 단독 급여하시거나, 어, 사료에 올려서 급여해 주시고, 유청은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강아지에게 음료로 급여하시거나 세수할 때 쓰시면 고운 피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 PetHolic 아리였습니다. 빠빠이 빠빠이. 기다려. 아리 기다려. 이거 분유. 기다려. 이거 강아지 우유. 기다려. 이거 사람 우유. 먹어. What? 먹어. 뭐해? 뭐야? 그냥, 그냥 먹는 거야? 맛은 상관없어, 아리야? 오. 어? 안 먹어. 안 먹어. 아리 안 먹어? 아리, 아리, 이거 먹어. 기다려. 먹어. 어차. 이거 먹어, 아리, 이거 먹어. 아니, 아리, 이거 먹어. 아리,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아리야! 이거 먹어. 맛이 없어? 분유는 맛이 없어. 애기 먹는 거라서 맛이 없어요. 잘했죠?
너무 커, 너무 커.